나눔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다윗이 예루살렘으로 귀환하는 길에 여러 사람들을 만나게 되죠. 시므이, 므비보셋 그리고 바르실래입니다. 이 중 시므이와 므비보셋은 모두 베냐민 지파에 속한 사람들입니다. 반란은 진압되어 돌아오는 길이지만 다윗에게 해결해야 할 남은 숙제는 이 베냐민 지파에 관한 문제였죠. 이 문제는 결국 세바의 반란으로 이어집니다. 이것을 볼 때에 이 베냐민 지파의 반란의 의지는 이 압살롬의 경우보다 더 뿌리 깊은 문제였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귀환길에 오른 다윗을 향해서 시므이가 베냐민 사람 일천 명을 이끌고 와 다윗을 맞으러 나옵니다. 시므이는 다윗이 피난길에 오를 때에 다윗에게 사울 족속의 피를 흘린 자가 드디어 그 피의 대가를 받고 있다고 독한 저주를 퍼부었었지요. 그런 사람이 이제 귀환하는 다윗에게 이스라엘 지파들 중에서 가장 먼저 달려와서 용서를 빌고 충성을 맹세합니다. 왕이 요단을 건너가게 할 때에 게라의 아들 시므이가 왕 앞에 엎드려 왕께 아뢰되 내 주여 원하건대 내게 죄를 돌리지 마옵소서. 내 주 왕께서 예루살렘에서 나오시던 날에 종의 패역한 일을 기억하지 마시오며 왕의 마음에 두지 마옵소서. 왕의 종 내가 범죄한 줄 아옵기에 오늘 요셉의 온 족속 중 내가 먼저 내려와서 내 주 왕을 영접하나이다. 다윗이 실각하고 도망갈 때에는 이제 끝이라 생각하면서 마음대로 저주하던 모습과 완전히 다른 모습이죠. 정세가 다시 바뀌었으니 자신이 살 방도를 다시 찾아야 합니다. 그래서 급히 달려옵니다. 몸을 한껏 낮추고 있습니다. 바람이 부는 대로 흔들리면서 이리저리 변신하고 있는 모습, 이것은 생존을 위한 모습이라 하지만 한편으로 간사하고 가엾은 우리 인생의 모습을 보여주는 듯합니다. 아비새는 이런 모습을 보고 이런 자는 죽어야 마땅하다 합니다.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저주한 자이니 죽어야 한다. 그러나 다윗은 내가 이스라엘 왕으로 어떻게 이스라엘 사람을 죽일 수 있겠느냐? 그럴 수 없다 말합니다. 시므이를 용서합니다. 시므이가 저주할 때도 아비새는 그를 죽이자 했죠. 그런데 다윗은 그때는 그 저주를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저주로 받으며 그를 살려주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지금 다시 찾아온 시므이를 죽이지 않는 것은 혼란한 정국을 안정시키기 위한 다윗의 정치적인 결단입니다. 시므이는 베냐민 지파의 유력자였습니다. 유다 지파와 대립하는 다른 지파에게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사람이기도 했죠. 다윗의 정국 안정을 위해 시므이는 정치적으로 필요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시므이를 용서하는 것은 이제 정국 수습을 위해서 그가 복수의 칼을 들기보다는 화해와 포용을 선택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한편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이 자신의 오해를 풀기 위해서 또 다윗을 아련하는 장면이 나타나지요. 여기에서 성경 기자는 므비보셋을 요나단의 아들이 아니라 사울의 손자 므비보셋이라고 말합니다. 그가 내려와 왕을 맞았다라고 말하죠. 이는 므비보셋도 앞에서 나타났던 시므이와 마찬가지로 사울 계열의 베냐민 지파에 속한 사람이라는 것을 드러내기 위한 표현이지요. 압살롬의 반역은 다윗의 반기를 든 지파 간의 분열의 양상을 띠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귀환은 이 분열된 지파 간의 결속을 다시 다지고 봉합해야 하는 과제를 포함하고 있었습니다. 다윗은 맞이한 므비보셋의 초라한 행색은 그가 감히 왕위를 탐내고 있던 자라 여길 수 없는 모습이었습니다. 그의 모습 자체가 시바의 모함이 거짓이었음을 드러내어 주고 있었습니다. 사울의 손자 므비보셋이 내려와 왕을 맞으니 그는 왕이 떠난 날부터 평안히 돌아오는 날까지 그의 발을 맵시내지 아니하며 그의 수염을 깎지 아니하며 옷을 빨지 아니하였더라. 시바의 배반에 쩔뚝발이 므비보셋이 저항할 수 있는 방법은 자기가 있던 그 자리에서라도 도주 중인 왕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뿐이었을 것입니다. 멸망한 왕가의 후예로 또 몸에 심각한 장애까지 있어서 다른 사람의 도움이 없이는 자신의 의지를 제대로 행사할 수 없었던 그 므비보셋의 모습이 안타깝기 그지 없지 않습니까? 그러나 다윗은 이런 므비보셋을 보고서 왜 나와 함께 가지 않았느냐고 퉁명스럽게 묻습니다. 다윗은 아직 시바가 말한 그 모함의 시각으로 바라보고 있는 것이죠. 만일 다윗이 여전히 의심을 거두지 않는다면 므비보셋의 미래는 없을 것입니다. 모압, 모함당한 것이 억울하고 시바의 배반에 대한 응징하고픈 마음도 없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므비보셋은 그런 마음을 전혀 드러내지 않습니다. 다윗 앞에서 완전하게 자신의 몸을 낮춥니다. 내 주 왕께서는 하나님의 사자와 같으시니 왕의 처분대로 하옵소서. 내 아버지의 온 집이 내 주 왕 앞에서는 다만 죽을 사람이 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나 종을 왕의 상에서 음식 먹는 자 가운데 두셨사오니 내게 아직 무슨 공의가 있어서 다시 왕께 부르짖을 수 있사오리까.
므비보셋은 자신이 감당할 수 없는 은혜를 입었다는 사실을 잊지 않고 있음을 보여, 보여주기 위해서 다윗이 회복시켜 주겠다는 모든 혜택을 사양합니다. 모함으로 시바에게 빼앗기게 된 자신의 땅들을 되돌려받는 것이 마땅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겠다고 말합니다. 다윗이 므비보셋이 배반하지 않았다는 것을 확인했다면 그가 시바에게 주었던 땅을 다시 므비보셋에게 돌려주는 것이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다윗은 그것의 절반만 되돌려주고 있습니다. 오해는 풀리고 관계는 회복된 듯 보이는데 땅은 완전히 회복되질 못합니다. 여기서 다윗이 처해 있는 딜레마가 엿보이고 있습니다. 시바와 므비보셋 사이의 진실은 하나이죠. 둘 다 옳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므비보셋이 옳다면 시바가 거짓입니다. 그런데 땅은 나뉘어집니다. 다윗이 진실을 알고도 시바에게 여전히 땅의 반을 허락한 것은 피난길에 그가 그에게 보여줬던 호의를 잊지 못했기 때문이었을까요? 아니면 사울 집안의 집사였던 그 시바의 영향력에 대한 정치적인 고려였을까요? 시므이를 용서한 것처럼 말이죠. 그렇다면 그 보상은 다윗 자신의 소유로 해야 하는 것이 아닐까요? 유대 랍비들은 이 사건에서 이후에 나타나게 될 이스라엘의 왕국 분열의 모습을 찾습니다. 여기에 뿌리를 둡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진실과 현실, 그리고 정의와 정치 사이에 선 다윗은 현실의 배려, 정치적 배려 때문에 공의를 양보하고 있는 듯 보이지 않습니까? 공의를 양보하는 왕, 그것은 더 이상 이스라엘의 이상적인 왕일 수가 없는 것이죠. 겉모습으로는 화해하고 겉모습으로는 봉합하는 듯 보이지만 너무 날치기 봉합 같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압살롬의 난은 진압되었지만 여전히 나라는 위기 속에 흔들리게 있고 그 흔들리는 나라 가운데 서 있는 다윗의 흔들리는 모습이 아닐까요?
다윗의 피난길과 환궁길에 나타나는 군상들의 모습은 다양했습니다. 누구는 이참에 기회를 잡으려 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하고 또 누구는 자신의 살 길을 찾기에 분주했지요. 음모와 모함과 배신으로 점철된 팍팍한 광야길이었습니다. 여기에 오아시스와 같은 사람이 나타납니다. 그가 바시, 바르실래입니다. 그는 다윗의 피난길에서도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힘을 다해서 다윗을 도왔습니다. 이제 환궁길에도 그가 배웅을 합니다. 그런데 아무런 대가를 바라지 않습니다. 오직 한결같은 지원과 신뢰 그리고 충성의 모습만 보여줍니다. 다윗의 제안을 따라서 다윗을 따라간다면 그는 예루살렘에서 요직을 얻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대가를 바라지 않는 충성을 보입니다. 바람의 동향과 관계없는 신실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가진 부를 아끼지 않고 지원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은 이 바르실래의 모습을 통해서 자신을 도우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듯 했을 것 같습니다. 권력의 주위에서 이익을 위해 기웃거리고 두리번거리는 야심가들 사이에 에워싸여 있지 않았습니까? 이런 다윗에게 바르실래는 광야길에서 쉼과 같은 존재요, 또는 광야길의 샘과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우리 인생의 광야길에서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쉼과 샘을 만나는 은혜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고단한 광야를 통과하는 사람들에게 내 자신이 쉼이 되고 샘이 되는 사람이 되면 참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